때묻지 않은 자연의 신비를 그대로 간직한 작은 섬. 송이도는 아는 사람만 찾는다는 남도의 숨겨진 보물섬입니다.
복잡한 곳을 떠나서 있는 느낌에서
조용하고 풍광도 아주 좋고.
아, 여기가 남도의 숨겨진 보물 같은 섬이지요.
어떤 곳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기적 같은 풍경이 매일 펼쳐지는 곳. 자연에 순응하며 사는 순박한 사람들과 신비한 볼거리로 가득한 송이도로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전남 영광 계마항에서 배로 1시간 30여 분, 7개의 산 위로 바다가 생겨났다는 전설을 간직한 칠산 바다 너머에 자리한 섬입니다.
시간이요, 저기 계절마다 바뀌는 게 그게 좀. 예.
물이 들고 나는 정확한 때를 모르면 쉽게 닿을 수 없는 섬 송이도.
송이도는 갈 때마다 배 시간이 다르다 그러는데 그건 어떤 얘기인가요?
요 물때 9시 반, 10시, 10시 반, 11시 수심이 낮아가지고요.
예.
그렇게 변경이.
송이도 인근 바다가 수심이 평균 2m에서 4m 정도로 낮은 데다가요. 밀물과 썰물의 차이도 커서 배의 출항 시간이 들쭉날쭉할 수밖에 없다는데요.
네.
하지만 이 바닷길을 가로막는 낮은 수심 덕분에 매일같이 반복되는 기적이 있습니다.
뭔가요?
바로 섬과 섬 사이에 나타난다는 신비의 모래섬. 하루에 2시간여만 잠시 모습을 드러낸다는 송이도의 모래등입니다. 약 4km의 길이로 인근 소이각도까지 연결되는데요.
와.
이 모래등은 해산물이 풍부해서 주민들 사이에선 황금섬이라고도 불려집니다.
네.
너무 좋겠네요.
아, 여기 백합이랑 모시조개가 있다 그래서 나왔어요. 물 빠질 때 기다렸다가.
모래등에서의 바닷일은 가을이 제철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관광객들에게 좋은 체험학습장으로 개방한다고 합니다.
이게 엄청 크죠?
우와.
갯벌도 있고 갯벌도 나오고 조개도 잡고 재밌는 것 같아요. 송이도는 놀이동산 같은 곳이다.
그런데 이 꼬마 숙녀 조개 캐는 폼이 조금 이상합니다.
찾고 있어요 지금?
아, 진흙!
진흙? 진흙 왜요?
아, 오빠 머드팩 해주려고.
아유, 귀여워.
오늘은 꼬마 숙녀가 오빠의 피부 미용을 위해 직접 나섰습니다. 동생의 예쁜 손길까지 더해진 최고의 진흙 마사지죠.
억지로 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
사람도 많지 않고. 네, 그래서 조용하게 가족들과 함께 쉬기에 딱 좋겠다 싶어서 왔죠.
아, 여기는 갯벌이지만 반대쪽에가 또 몽돌로 해수욕장을 할 수 있고 여기 또 즐길 수가 있으니까 가족과 함께 왔습니다.
아, 그럼 이곳은 두 가지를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예.
송이도의 또 하나의 매력은 서로 다른 특색의 바다 피서를 동시에 즐길 수 있다는 건데요. 모래등 너머 섬의 반대편으로 가니까 또 다른 색깔의 해변이 나타납니다.
매끄러운 조약돌로 이루어진 해변.
이야.
백령도와 더불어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유일한 하얀 몽돌 해변이 바로 그것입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기가 막히군요.
네.
하얀 몽돌 하나하나가 비칠 정도로 물이 맑은 것은 물론이고요. 여름날에는 언제나 잔잔한 파도가 밀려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해수욕을 즐기기에 제격입니다.
평화롭습니다.
네.
돌을 밟을 때 발이 별로 안 아파요.
물도 얕아서 애들 놀기도 좋을 것 같고 물도 꽤 따뜻해서 오래 놀 수 있어요.
아이들이 해수욕을 즐기는 사이 어른들은 뭔가 또 다른 재미에 빠진 것 같은데요. 고운 몽돌이라도 줍고 있는 것일까요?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싱싱한 고둥이 한 움큼입니다.
삶아서 어? 우리 이게 간식이야, 주식이야, 주식. 엄마 어렸을 때도 이거 맨날 간식으로 할머니가 삶아줬어. 이게 원래 물이 깨끗해서.
외할머니의 추억과 자연의 신비를 동시에 선물하는 고마운 고둥인데요.
와, 나 개 잡았다. 좋겠다.
왜 자랑한 거예요? 뭐 자랑한 거예요?
개.
어?
개.
개요?
네.
기념사진 한 장 찍어야죠.
아이고, 진짜네요.
잡아가지고 뭐 할 거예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고 키울 거예요.
쏠쏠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왔는데 올해도 다시 오게 됐습니다.
그 어느 곳에서도 쉽게 접할 수 없는 하얀 몽돌 해변의 이색 피서. 송이도 해변의 터줏대감인 괭이 갈매기들도 무더운 여름날엔 유유자적 피서를 즐깁니다. 송이도라는 이름은 섬에 소나무가 많고 섬의 모양이 사람의 귀를 닮았다 해서 불려지는데요.
섬에 이렇게 배를 타고 돌면은 경치도 좋을 뿐만 아니라 이런 동굴 같은 작은 동굴 같은 것이 많이 있어요.
드문드문 보이는 동굴은 파도와 세월의 합작품입니다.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유독 주민들이 아끼는 곳이 있다는데요.
옛날에는 촛불을 써갖고 뭐 빌고 어찌고 하면 이제 고기도 잘 잡고 풍년이 든다 그랬고 옛날에는 그런 전설이 있었어요.
네.
이 촛대바위에는 풍어를 기원하는 섬마을 주민의 염원이 예부터 전해져 온다고 합니다. 동이 터오는 이른 새벽, 무더운 여름날이지만 송이도 사람들은 오늘도 쉬 바다 일을 놓지 못한다는데요. 그래도 여름철엔 쉬엄쉬엄 그물을 걷어올린다고 합니다.
봄에는 쭈꾸미 잡고 또 5월달에는 꽃게 잡고 또 이제 8월달쯤에는 또 꽃게잡이 또 오지로.
아직은 제철이 아니기 때문에 만선을 기대하는 것은 욕심이지만요. 그래도 큼지막한 민어 한 마리가 올라와서 보람 있는 하루입니다.
예.
뭇보다 바다에 나가 있을 때가 더 편한 송이도 사람들에게는 배 위에 앉아 있는 것이 휴식이 되곤 합니다.
지금은 이제 제철 되면 꽃게잡이를 주로 동네 사람들이 많이 해요.
오늘 못 잡으면 다음 날 잡으면 된다는 여유로움. 그래도 여름철엔 이렇게 마을 한가운데 자리한 팽나무 아래서 오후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산에 가서 이 골짜기마다 물 안 나는 고랑이 없어요. 전부 고랑마다 물이 나요. 식수물이 좋아요. 그래서 밑에서 다 솟구는 물이 골짜기마다 다 있어요. 얘가 뭐 99 고랑이라고 하는데 그 고랑마다 다 물이 나요.
그 옛말처럼 송이도에는 인근 다른 섬마을과는 달리 물이 풍부하다는데요. 지금도 섬 사람들은 산에서 흐르는 물을 가둬서 식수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신비함이 가득한 송이도, 하지만 보물섬 송이도엔 아직도 자랑할 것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오.
멀리서 찾아온 제작진을 위해 마을 주민께서 외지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송이도의 숨겨진 피서 명소를 안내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이야, 이건 밀림 같네요, 꼭.
네.
예.
아주 깊이 들어가시는데요.
여기는 그 송이도 섬에 숨겨진 숲이에요.
어.
자연과 살아가는 곳. 섬이다 보니까 개발이 안 돼서 이렇게 그 아시는 우리 송이도 사람들만 한 번씩 왔다 가는 곳이에요.
이곳이 바로 송이도의 숨겨진 원시림 작은 냇가 골짜기.
이야.
섬마을답지 않게 숲이 울창한 모습인데요.
하늘을 거의 가렸어요.
또 숲 곳곳에는 시원한 샘물이 마를 날이 없다고 합니다.
음.
숲이 좋다 보니까 물이 항시 그 내려요. 물이 내리니까 항시 그 자연으로 물이 내려서 시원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예, 정말 그렇겠네요.
내친 김에 숨겨진 명소를 하나 더 소개해 주시겠다면서 앞장서는 아저씨.
여기가 두 번째 숨겨진 곳이에요.
산에서 내려오는 샘물이 해변가에다 계곡물과 바닷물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해안가가 나타났습니다.
여기는 그 자연으로 내리는 민물과 몽골 독이 이루어져서 좋잖아요. 뭐 모래도 없고 여기는 자갈로만 해서 해수욕장이 아주 좋습니다.
이토록 아는 사람만 찾을 수 있는 피서 명소들이 따로 숨겨져 있는 이유는 아직 섬에 차가 다닐 정도로 길이 넓지 않아서라는데요.
자연이 주는 선물을 그냥 받는 것 같은.
송이섬 와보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섬입니다.
매일같이 기분 좋은 기적이 일어나는 섬 송이도, 올여름 때를 잘 맞춰서 이곳으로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네, 저런 곳에 며칠만 있어도 그냥 스트레스는 다 날릴 수 있을 것 같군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이 몽돌 해변 기가 막히고요.
네.
<laughs> 또 이게 섬 안에 그런 숲이 있는 줄 정말 몰랐습니다.
네.
또 거기서 잡는 그 꽃게도 한번 <laughs> 먹어보고 싶고요.
음.
네, 정말 보시다시피 이 송이도는요, 외부에 아직 잘 알려지지가 않아서 손때가 묻지 않은 곳입니다. 그만큼 아름다운 환경을 지키고 있는데 더욱더 우리가 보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